이렇게 하나 나온다는 거야. 그치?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거. 또 요거 할 거지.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더한다는 거잖아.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더하면 얘가 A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D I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0이잖아. A 플러스 C가 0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B 플러스 D는 얼마가 되냐면 2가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그쵸? 그렇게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자, 이쯤 되면 있잖아. 한번 요 정도로 한번 해볼까? 여기서 이거 알파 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바는, 그래서 얘한테 바를 붙이면은 거의 2i니까 이렇게 하자. 잠깐만. 기억. 여기서 요게 나와요. 얘도 3이고 얘도 3이니까 얘랑 얘는 같거든요. 같으면은 요렇게 되니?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B제곱 마이너스 D제곱 얘가 0이야. 얘 갖다 놓고 이거 넘기면 그럼 얘는 B 플러스 D, B 마이너스 D 이렇게 나와서 얘가 0이니까 이거 0으로 이건 지우면 되고요. 요게 마이너스 2에 B 마이너스 D 얘가 0이니까 그럼 B하고 D는 같아요. 그럼 B하고 D가 같으니까 뭐가 나와? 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나와요. B하고 D가 마이너스 1로 나와요. 그러면 이제 거의 다 풀만한데 B하고 D가 마이너스 1 나오면 다 됐어. 잘 봐. 얘가 마이너스 1이야. 넘기면 2죠. 그럼 A제곱은 풀마 루트 2입니다. B가 1이니까 얘 넘기면. 마찬가지 C제곱도 풀마 루트 2야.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게 다 나와버렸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알파하고 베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얼마야? 이게. 그러면은 두 개가 똑같진 않을 거야. 그치? 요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치? 여기에 자, 이게 B는 A 플러스 C가 요렇게 되니까 그러면 루트 2 B하고 D는 어디 있어? B하고 D는 요렇게 되고 B하고 마이너스 1이니까 된대.
그래서 마이너스 1.
알파는 루트 2 마이너스 I, 베타는 얘도 마이너스 I는 맞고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I 요렇게 되겠지. 그래야지 얘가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2i나 얘랑 얘는 부호가 반대잖아. 그럼 다 나왔네요. 얘들 빼면 얼마니? 2루트 2네요. 그러니까 2루트 2의 제곱이네요. 답은 8. 자, A 플러스 BI를 놓고 풀면 됐어. 가급적 그거 안 하려고 하는데 정 안 보이면 저렇게 해야죠. 근데 저거는 뭐 저렇게 풀만 합니다. 61번. 좀 그래도 복소수는 약간 관찰력이 중요해. 관찰력이. 61번 봐봐. 알파하고 베타가 1 플러스 i가 되고 베타에 대한 제곱이, 자, 잘 관찰해봐. 1 마이너스 i분의 1. 여기서 어떤 거 관찰해? 야, 이거 켤레 복소수가 1 마이너스 i잖아. 그러니까 알파와 베타가 1 마이너스 i 아니야. 그럼 얘는 알파와 베타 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지? 요게 요거니까. 그럼 얘를 이렇게 곱하면 알파 바에다가 베타 3등, 얘랑 얘랑 곱하면 얘가 1, 요런 게 나와. 그러면 뭐가 나오느냐면 알파 바는 베타 3등분의 1이 나와. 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그럼 다 됐죠? 우리가 구하는 게 알파 바의 8승, 이거 8승에다 24. 그럼 베타의 24승분의 1, 얘를 구하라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뭐 이제 다 됐죠. 베타 4승이 얼마예요? 요거 양변 제곱하면 되죠. 이거 해야 되나? 그럼 마이너스 2i분의 1이죠. 또 이거 베타 양변 제곱하면 얼마니? 4분의 1이에요. 그쵸? 이거 4구 마이너스 4분의 1. 얘 3승하면 답이네요. 베타 3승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64분의 1. 얘는 마이너스 64분의 1. 됐죠? 그리고 4번부터 요런 문제 나오는데 실수가 아닌 복소수 그 말이 나와. 실수가 아닌 복소수 그 말이 나오는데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게 실수일 때. 야, 여기 밑줄 쳐요. 얘들아, 실수면 내가 당연한 소리 한번 할까? 실수의 켤레 복소수는 바로 뭐니?
실수.
그치, 지 자신이야. 실수는 켤레복소 해봤자 자기 자신이 돼. 그래서 이제 켤레복소 하기 전에는 그런 말이 없었었지. 무슨 뜻이냐면 얘가 실수라면 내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해. A 플러스 BI를 놓고 푼 문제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와. 얘를 A 플러스 BI 요렇게 얘를 A 플러스 BI 여기를 A 마이너스 BI 놓고 막 유리화해서 허수부분 날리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얘는 실수이기 때문에 얘의 켤레 복소수가 똑같아. 하지만 또 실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G바가 있고 2 플러스 G가 있어서 얘하고 이거의 켤레 복소수 G, 2 플러스 G바 얘가 똑같아. 이거 이용해서 풀라는 얘기야. 구해볼까? 구하면 2G바 플러스 G바에 대한 제곱, 그리고 여기에 G를 곱하 2G 플러스 G에 대한 제곱 요렇게 돼. 이쪽으로 다 넘길까? 항상 나온 형태가 똑같아. 동일하다. 많이 본 사람 있을 거야. G바 제곱이고 2에 플러스 2에 2에 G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G 바 요렇게 돼. 이거 0. 그럼 요거 요 인수 둘 다 가지고 있으니까 G 마이너스 G 바를 끄집어내어주면 여기에 G 플러스 G 바 플러스 2 이렇게 돼. 그래서 여기서 실수가 아닌 복소수를 했으니까 G하고 G 바가 같진 않아. 같으면 실수야. 실수가 아닌 복소수를 했으니까. 그럼 얘는 0이 될 수 없고 얘가 0이 되니까 G 플러스 G 바는 마이너스 2가 나와. 요런 거 많이 나온다. 같은 방법으로 2G G제곱 그리고 2G 바 플러스 G 바 제곱 넘겨. 똑같아. G제곱 마이너스 G 바 제곱. 그리고 여기서는 이걸 쪽 여기서 뭘 넘겼어? 얘를 넘겼어. 얘 넘길 거야. 그럼 플러스 2에 이쪽으로 넘겨. G 마이너스 G 바 똑같지 않니? 똑같네.
위 조건이.
잠깐만, 내가 똑같은 거 두 개 썼냐?
네, 그런 것 같은데.
네, 이해께도 제곱 제곱 안 했어요.
잠깐만. 그게 아니고 똑같은 거를 두 개 썼죠? 그리고 얘는 뭐로 써야 돼?
약간 다르죠? 여기 얘가 제곱이네요. 얘가 실수일 때는 요거들 같은 거죠? 얘는 또 따로 G bar에다가 2 플러스 G bar의 제곱 요렇게 돼야 돼. 맞죠? 그래서 올라가면 2G bar 플러스 G 제곱 G bar 그리고 2G 플러스 G bar 제곱 G 요렇게 돼. 그래서 이거 이쪽으로 넘겨. 2에 G 마이너스 G bar 이거 이쪽으로 넘겨. GG bar 뽑고요. GG bar 뽑고 마이너스 GG bar 뽑아요. 그럼 요게 G 마이너스 G bar 요렇게 되죠. 그래 여기에 G 마이너스 G bar 뽑고요. 2에다가 마이너스 GG bar예요. 그래 GG bar는 2예요. 그러면 문제 뭐야? G8승을 구해야 돼. 지금 선생님이 하는 대로 안 하면 시간 많이 걸려. 이렇게 해야죠. 그러니까 이거를 선생님이 하는 방법으로 안 하면 시간 많이 걸린다고. G의 8승을 구하면 어떤 두 식에 요거 G하고 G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세우는 거잖아. 합과 차를 아니까. 야 얘들아. 만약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고 알파 베타가 얼마를 갖는 x값이 있는데 x의 8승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세워서 8승 구하는 게 가장 빠를걸요? 그러니까 이걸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세워봐. G하고 G바를. 그럼 그것이 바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 이퀄 0 요거 맞아? 그럼 여기서 있잖아. 나 요렇게 하는 거잖아. x제곱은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 그래서 x에 대한 4승은 4에다가 x 플러스 1에 대한 제곱이니까, 그쵸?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건 4에다가 자, 요렇게 할까? X에 대한 8승은 16에 x 플러스 1에 대한 전체에 대한 4승이지. 얘들아, 그러면 이거 요렇게 하면 되겠다. 요 식을 2를 뽑고 x 플러스 1이라고 놓고 얘 넘기면, 나 지금 뭐하냐. 아니. 너무 빨리 가려고 했어. 천천히 가자. 이거죠?
요렇게 되죠? X제곱이 뭐야? 또 요렇게 한 거 있잖아. 8승까지 가려고요. X제곱 대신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를 넣고 여기에 지금 2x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없애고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8이야. 그쵸? 그래서 x 4승이 마이너스 8이잖아. 끝났지. X 8승은 얼마니? 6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4. X 8승은 16. 답이죠. 요게 제일 빠를 거예요. 66번. 이것도 관찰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조금만 관찰해봐. 이걸 값을 구하래. 얘들아, 여기서 이런 거 있으면 좀 이렇게 하고 싶죠. 아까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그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 봐봐. 우리가 얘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요렇게 곱하면 1이고 요렇게 곱하면 1이니까 일단 2가 나오고 알파분의 베타, 베타분의 알파, 지금 요거잖아요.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맞죠? 얘들아, 그놈은 얘는 전체 바니까 이걸 따로따로 바로 할 수 있고요. 이걸 다 곱하면 왜 곱해? 아, 얘가 있으니까 이걸 이용하려고. 그럼 알파 알파 바 베타 베타 바 플러스 이렇게 하면 알파 베타 바 베타 베타 알파 바 얘가 4지. 근데 얘가 2고 얘가 2잖아. 그럼 얘 0이네? 얘 0이네? 자, 그러면 이런 방법 할까? 알파, 그치? 알파 베타 바 플러스 베타 알파 바가 얘가 0이라고요. 그럼 조금만 더 이용해볼까? 야! 알파 바분의 베타 바분의 1이 뭐야? 배분의 <laughs> 베타분의 2. 알파하고 얘가 베타분의 2 플러스 자, 요거 뭐니? 베타에 얘가 알파바가 알파분의 2죠. 맞니? 그럼 우리가 구한 얘가 0이라며. 그럼 현재 그리고 양변에 2분의 1 곱해봐. 그럼 베타분의 알파, 알파분의 베타가 0이네? 얘가 0이네? 답은 2네. 오케이? 다음 67번. 뭐 끝나죠? 복소수에서 시간 많이 잡아먹지 마. 웬만해서는 복소수에서 긴 노가다성 문제가 그렇게 안 나오는데 너희가 그 복소수 문제를 노가다로 푸는 거지. 좀 약간 복소수 노가다를 안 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 봐. 67번. 67번은 G는 말이야. X제곱 플러스 나 이거 요렇게 쓸게. 이렇게. 거긴 쓰지 않고 이렇게. 그럼 여기에 x제곱 여기 쓰고요. 마이너스 19 여기 쓰고요. 마이너스 16i 마이너스 16xi 여기 쓰고요. 플러스 C8 여기 쓰고요. 마이너스 36 여기 쓰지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될 거야. G의 G분의 G바가 얘가 마이너스 1이야. 봐봐. G분의 G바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야, 뭘 뜻하는지 알아야지. 그럼 G바는 양변 G 마이너스 G가 되는 거 맞니? 넘겨. G, G바 플러스 G, G바 플러스 G가 0. 얘가 뭐야? 순허수. 얘가 A 마이너스 BI고 얘가 A 플러스 BI 아니야? 뜻이 뭐냐고 얘가 0이라고 하는 게 A 마이너스 BI. 이거 없어지고 2A가 0이라는 거잖아. 얘를 켤레복소수 얘를 했을 때. 그러니까 야, 켤레복소수의 합이 0이라는 거는 뭐야? 순허수라는 뜻이야. G는 순허수이다. 그 말을 어떻게 줄 거야? 요렇게 줄 수도 있고 요렇게 줄 수 있는 거야. 이걸 딱 보자마자 순허수네. 그걸 너희가 알아야지. 그럼 순허수는 얘는 0이고 얘는 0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 됐어요. x-1, x-c8. 그럼 x는 1 또는 x는 c8인데 이거 인수분해하면 x-c8, x 플러스 2 그리고 0이니까 x는 c8이 되면 안 되겠네? 답은 1이네. 답은 1. 얘는 c8 되면 안 되잖아. 됐어요?
71번. 또 나왔죠? 실수일 때 또 나왔지? 다음. 실수일 때가 또 나왔어. 1 플러스 G 제곱 분의 G, 얘가 실수일 때야. 실수라면 이거는 1 플러스 G 바에 대한 제곱이고 G에 대한 G 바가 이게 같다는 거 아니야. 또 나왔어. 그때 뭘 구하라? 허수에 대해서 실수라고 하면 켤레복소수로 같은 거고, 그럼 크로스로 곱하면 얘가 G가 되고 얘가 G에 대한 G 바에 대한 제곱이고 G고 얘가 G bar 곱하기 G 제곱이 되는 거야. 맞지? 크로스로 곱하면. 그치? 아, 얘는 G bar 곱해주고. 어? 여기 곱하나? 그쵸? 여기 G. 오케이. <laughs> 그러면 이거는 G 마이너스 G bar 계속 나오죠. 그리고 여기 GG bar 뽑아요. 근데 얘가 너무 가운데니까 마이너스 GG bar를 뽑아야겠네요. 그지? 그럼 G 마이너스 G bar. 그래서 얼마니? G 마이너스 G bar. 항상 이렇게 나오죠. 1 마이너스 GG bar. 그래 GG bar가 얼마니? 얘 0이 아니니까. 1 GG bar. 답이네요. 답이에요. 요렇게 풀라는 거야. 됐죠? 다음. 83. 3개 남았어. 3개 풀고 혹시 기출 좀 풀고 기출이 밀렸어. 계포 문제 풀고 진선여고 문제 풀고 그럴 거야. G제곱은 GG bar 플러스 G bar 제곱 플러스 GI 이렇게 되고 복소수 G의 값의 곱을 구하시오 하는 거야. 자, 이걸 좀 깔끔히 풀 수 있는 방법은 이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건 A 플러스 BI로 놓고 풀어야 돼. 방법이 따로 없어.
선생님, 저 문제 식에서요. Z 마이너스 Z bar랑 1 마이너스 Z Z bar 곱하 네.
이거?
그게 0인데요. 그 Z 마이너스 Z bar 자체도 0이잖아요.
얘는 0이 될 수 없다. 진짜 몇 번 얘기해. 실수가 아닌 복소수. 실수가 아닌 복소수니까 얘는 0이 될 수가 없지.
아, 그럼.
오케이? 됐어? 83번 이거 봐요. 또 실수가 아닌 복소수의 경우 0이 될 수가 없고 계속 나오잖아. 자, 그러면 여기서 복소수 이거는 있잖아. G 놓자. A 플러스 BI. G바는 A 마이너스 BI. 이건 방법이 없어. 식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실수 아닌 복소 그런 말도 없고 방법이 없잖아. 야, 그 휘문고도 9점짜리면 이거 배척 꽤 높은 거야. 이거 볼까요? A 플러스 BI예요. 제곱이고요. 이거 GG바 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 A 마이너스 B에 대한 제곱, BI에 대한 제곱이고 플러스 A 플러스 BI에 대한 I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계산해줘야겠네. 여기 A제곱 B 이거 다 없어지니까 나오는 건 여기에 A제곱하고 B제곱 그대로 놓고요. 여기 2ABI 쓰고 여기 마이너스 2ABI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AI고 마이너스 이거는 마이너스 B 이렇게 놓을 수 있어서 지워줄 수 있는 게 뭐 1도 없네. 그럼 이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 실수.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니? A 마이너스 4AB의 I equal 0 이렇게 되겠지. 근데 거기다 뭐라고 했어? 등식. 그러면은 얘가 0이니까 A 마이너스 4AB가 얘가 0이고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B가 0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경우를 어떻게 잘 나누면 되죠? 여기 A 뽑아주면 1 마이너스 4B가 얘가 0이고요. 여기서 하나 나오네요. A가 0 또는 B는 4분의 1. 그러면 경우를 첫 번째 경우 A가 0일 때하고 두 번째 경우 B가 4분의 1일 때 나눠서 여기에 넣어주면 되겠죠? A가 0이면 0. 그러면 B제곱은 얼마니? B제곱 마이너스 B가 0이 된다는 거잖아. 모든 G를 다 구해야 돼. 그러면 B는 B-1 equal 0이니까 B는 0하고 B는 1이네요. 근데 문제가 0이 아닌 복소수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A도 0, B도 0이면 이거는 0이죠. 그거 말고 그럼 여기에 0, 0 플러스 I, 그럼 여기에 I가 하나 나오네요. 여기서 하나 구했고요. 또 여기서 구해야죠. G가 4분의 1, B가 4분의 1, 4분의 1 넣으면요. A제곱 플러스 4분의 1이면 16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럼 A제곱은 얼마니? 4분의 3이네요. 16분의 4, 4분의 3 요렇게 되죠. 그러므로 A는 얼마니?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요렇게 나오네요. 아, 16분의 뭐 하는 거야? 16분의 그럼 4분의 루트 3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A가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이니까 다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서 켤레복소 G는 또 어떻게 구해? 얘가 4분의 루트 3 플러스 4분의 1 i 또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플러스 4분의 1 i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답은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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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면 되죠. 얘랑 먼저 곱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돼요. 내가 이거 왜 계산하고 있지? 마이너스 16분의 3 이렇게 되고 여기다가 i를 곱하면 되겠지? 계산 너희가 하세요. 다음 85번 다 풀고 쉬는 줄 줄게요. 어? 85번, 87번인데 85번 잘 봐. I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바에 대한 전체에 대한 제곱이 얘가 0이야. 잘 봐. 그럼 여기서 얘가 0이야. 이것 좀 자세히 해야겠다. 잘 봐. 기역이야. 기역은 알파 플러스 알파 바에 대한 전체에 대한 3승이고요. 그냥 알파에 대한 3승 플러스 알파 바에 대한 3승 이렇게 돼. 얘가 마이너스 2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확인 좀 해보자, 얘들아. 아,
저거에서 그 알파는 실수라는 조건이.
해야 되는데 잠깐 쉬었다 하자. 좀 시간이 애매하다. 이걸 다 풀고 쉴래. 잠깐 쉬세요. 쉬어요. 갑자기 꺼져가지고.